안녕하세요. 저는 경제적 자유를 위해 절약하는 일상을 담는 평범한 삼십 대 워킹맘 파이브입니다. 굿모닝입니다. 오늘 아침은 유부초밥 먹으려고요. 오늘 일정은 이전에 살던 그 아파트에 놀이터 친구가 한 명 있었거든요. 딸내미 놀이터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전에 살던 아파트에 가서 그 친구랑 놀다 오려고요. 사실 동네에 아는 엄마가 한 명도 없었는데 이사 오기 전에 친해져가지고 집에서 점심 먹고 놀기로 했습니다. <laughs> 아침 먹자.
잘 먹겠습니다.
주말이니까 욕실 청소도 좀 하려고요. 거북이 집 샀다 그지 아빠?
어, 알리에서 거북이 집을 샀는데, 어, 이게 또.
알리?
<laughs> 아, 진짜.
구멍 뚫어서 공기 이렇게 위로 올라가. 공기방울.
아, 진짜.
네.
세 개?
샤인 세 개.
아니다, 이 맛.
여기다 넣어. 지금 다섯 시간 놀고 집에 가는데 비가 엄청 오네요. 장마 시작입니다. 여러분 집에 왔고요. 오늘 저녁은 뭐 새우살 있어가지고 간단히 어, 야채 넣고 새우볶음밥 해서 먹으려고요.
와, 파는 거보다 맛있다. 아무것도 없다, 뒤에.
아, 오늘 편집 이슈로 정리왕이 오랜만에 설거지를 또 thank you thank you.
아, 또 내가 해줘야지 또.
어깨, 어깨 내리고 어깨 내리고 <laughs> 어깨뽕 올라간다.
아, 나 나온다, 드디어.
아, 영, 영상 출연이다, 영상 출연.
아주 마음에 든다.
다 이제 는 거야.
굿모닝입니다. 오늘 일요일이고 제가 이제 열 시까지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 특근이 있어가지고 지금 영상 편집해서 후다닥 올리고 지금 남편이랑 딸내미 먹을 유부초밥 싸놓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어제에 이어서 비가 오네요. 비도 오고 흐리고 점심에 해장국 같은 거 사주시면 딱 좋을 것 같은 날씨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더 먹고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늘은 시간이 없기도 하고 귀찮아가지고 그냥 통째로 <laughs> 잘라왔어요. 어차피 뭐 입에 들어가면 똑같죠 뭐. 출근 완료했습니다. 어, 불이 없어. 깜깜하네요. 퇴근, 퇴근. 밖은 그나마 조금 선선한데 현장은 너무 습해요. 땀을 엄청 흘렸습니다. 집에 왔고요. 딸은 만둣국이 먹고 싶다고 하고 남편은 새우볶음밥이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두 가지를 하겠습니다. 후다닥 완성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는 내 거. 먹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월요일이고 원주에 갈 겁니다. <laughs> 짐이 베개까지 챙겨가지고 한가득이네요. 가자.
됐어.
아,
아빠 안녕.
뺏어왔어. <laughs>
운동. 왜 이렇게 생겼어?
무슨 팽이버섯이 이백오십 원이야. 왜 이렇게 싸? 와우. 와. 수박을 사가자. 볼 수가 있나? 그냥 사, 그냥 살까? 똑같겠지? 가자.
야, 무거운 수박을 들고 왔어.
와, 갈비를.
많이 싸가지고 가. 응?
이야, 우와, 감자탕도 있어.
나 갈비가 더.
그러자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잘, 잘.
먹다.
가자, 가자.
응. <laughs>
진짜 너무 덥다.
너무 덥지? 여기는 아빠 어, 농장 창고 그런 데고 낮잠을 자고 일어나가지고 커피 마시려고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맞춰보세요. 게임.
정답 가지.
오! 요거 요거 뭐야 이거 이거.
고추.
오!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 대파.
대포. <laughs> 오!
상추.
<laughs> 그러자. 삼겹살입니다.
간다, 예!
맛있다. 음.
맛있어?
음. 비가 많이 오네요. 아, 오늘도 진수성찬 아침을 먹겠습니다. 셀프 이거 저기 태국 가면은 땡모반 주스 갈아서 파는데 그거 똑같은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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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거기 태국 갔을 때 언제 맛이 없었어. 예전에.
음, 이게 진땡.
이게 자체로 단데 뭐. 맛있겠다.
이야, 멋지다. 와우.
후식으로 한 잔씩 마시자.
모르로 우리
가자! 와우. 외할머니. 테르메덴. 하나, 둘. 가자, 타러 가자. 재밌게 놀았어? 졸려, 졸려.
안 만나볼래도 이
벽에 있는 감자가? 아, 감자가 벽에 있는.
그건 아니. 갑자기
아빠도 맛있는 거 사 먹어, 그걸로.
아니
그니까 십만 원인데 한 꼬집어 드려야지. 엄마가 또 콩국물을 갈아주신다 그래가지고. 얘는 잣, 얘는 깨, 얘는 콩. 이건 뭐예요?
서리태콩. 요거는 콩 삶은 물, 까만 물 얼린 거야.
오, 꿀팁이다.
얼음, 얼음 곽에다.
난 강정인 줄 알았어.
나 뭐.
응.
이대로
자식이 한 거야.
자신.
예.
진짜 차가워.
함께 볶. 어, 이거 콩 삶은 물 얼렸지. 소금 두 스푼 정도.
뜨자마자 갈비를. <laughs>
엄마 이리 와봐. 내가 이 라면으로 어, 빨리 와.
저희 친정집 근처에 제가 좋아하는 쌀식빵집 있거든요. 출산하고 몸조리할 때 이틀에 한 번씩 드나들었던 곳인데 <laughs> 어, 안 간 지 한 이 년 된 것 같아요. 오랜만에 가서 빵을 좀 사가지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쉬워?
거기
못 가겠어? 어떡해.
맹이.
여러분, 여기는 어제 왔던 이천의 테르메덴이고 <laughs> 어, 딸내미 구명조끼를 놓고 가가지고 집에 올라가는 길에 다시 왔습니다.
<laughs>
아, 네, 맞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뛰어가자, 이거 맞지? 응.
엄마 나 이거 끼고 갈래.
이걸 왜 끼고 가면 안 되지? 집으로 가자. 짐이 많아가지고 왜건 <laughs> 가지고 가야 돼. 얼려 살기로. 어, 오늘 점심은 엄마가 갈아주신 콩물로 콩국수 해 먹으려고 합니다. 콩국수 빨리 해줄게. 마늘도 <laughs> 평생 먹을 마늘을 주셔가지고. 이건 오이지인데 딸내미 기름에다가 고소하게 해주려고요. 물에 조금 담가놨거든요. 좀 짜가지고.
누나 형, 어,
소매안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어, 어, 이거 어떡해. 이거만 나는 그냥, 음,
잘 먹겠습니다. <laughs> 얼른 와. 그치?
응, 응,
맛있다.
응. 여기 여기 잘라 이거 이거 자른 거 아니야?
응. 아, 맛있다, 그죠? 음. <laughs>
이건 최고의 칼국수 콩국수.
어, 이거 나의 돈 많은 고등학교 친구? 이제 요만큼 남았거든요? 꽤 오래 걸렸는데 이거 읽으면서 쌀식빵 먹으려고요. <laughs> 쌀빵 먹어.
그래요.
지난번에 이십 층 주민께서 이사 올 때 과일이랑 상추 주셔가지고 이거 원주에서 엄마가 해주신 미숫가루랑 이거 사온 쌀빵 드리려고요.
왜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
아, 여기도 아이가 있구나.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오늘 저녁은 엄마가 싸주신 엘에이 갈비 구워서 먹으려고 합니다. 남편은 같이 먹으려 했더니 밥 먹고 온다 그래가지고 딸이랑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얼른 오세요.
더 맛있어.
먹고?
응. 맞대.
후식은 메론. 딸내미가 메론 해달라 그래가지고 <laughs> 살짝 얼리려고요. 아이, 오랜만이야, 남편.
아, 나 왔다.
딸 어디 갔을까? 찾아봐.
어?
딸 찾아봐.
이 똥도 안 아까운 아빠가 왔는데, 똥도 안 아까운 아빠가 왔다.
저쪽에 없어.
어?
힌트는 이쪽.
깜짝이야. 뭐야? 우리 딸!
아빠랑 메론 하나씩. 빨리 와봐.
어? 어디?
메로나 메로.
그래. 얼었어, 안 얼었어?
와.
시원해? 굿모닝입니다. 오늘 벌써 목요일이네요. <laughs> 친정 다녀왔더니 한 주가 거의 다 갔고 <laughs> 친정엄마가 미숫가루를 많이 만들어주셨는데 저는 물에 타 먹으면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두유에 미숫가루 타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지금 여덟 시인데 남편은 출근을 했고 저는 오늘 아이 등원시키고 아파트 단지 내에 친한 언니가 한 명 있는데 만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저희 딸내미 소원이 엄마가 유치원에 데리러 오는 게 소원이래요. <laughs> 평일에. 그래가지고 세 시 반에 하원이기 때문에 또 데리러 가야 됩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차에서 먹자. 가자. 엄마랑 오랜만에 등원하네.
응.
모닝 청소 완료입니다. <laughs> 빵 이렇게 세 개 사왔고 일리커피 내려가지고 먹으려고요. 홈카페를 좀 즐겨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보림을 만들어 왔어. 또 먹고 싶을까 봐.
그래?
<laughs> 그래? 시원해? 얼음 다섯 개 띄었어. 또 입장. 뜨거운 거 뽑기 해줄까? 그래, 맞아. 감사합니다. 누룽지 우정란. 한번 담아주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어제 사온 달걀인데 트레이에다 정리하려고요. 이거 알리에서 남편이 산 달걀 트레이인데 그냥 쓰고 있습니다. 냉장고에 이런 자투리 야채들이 많아가지고 짜장하려고요. 양배추 한 반의 반통은 좀 찌려고요. 음, 다진육인데 반은 소분해두고 반만 넣으려고요. 아, 대형 사고 쳤어. 다 샜어. 어떡해, 물바다야. 그리고 어머니께서 어제 주신 떡갈비가 있어가지고 얘도 구워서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유치원은 틀렸네 오늘. <laughs> 그치?
사람이죠.
어, 밥 먹고 설거지하고 바닥 청소 한번 하고 또 분리수거 버리고 왔더니 열한 시 오십 분입니다. <laughs> 어, 구독자님들 댓글이 지난주 영상을 두 개 올렸더니 되게 많이 달렸거든요. 근데 답변을 다 못 드려가지고 어, 댓글 달고 편집 조금 하다가 아이 소아과에 가야 합니다. 소아과 갔다가 이제 뿌리 염색하고 오늘의 일정은 끝이 나겠네요. 저도 이제 남편 정리 영상 다시 한번 보면서 댓글을 달고 있는데 <laughs> 댓글들이 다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저희 센터에서 쓰던 선풍기 딸내미가 쓰고 있거든요. <laughs> 그리고 비행기는 그렇지.
두 개. 네.
그러면은
했어. 차렷.
이거 찍어보자.
오, 귀여워. 잘했고.
엄마랑, 엄마랑 미용실로 같이 왔어, 그지? 미용실.
먹을까? 그치? 먹을까?
<laughs>
왜?
머리 봐. 와, 사, 리뷰 써가지고 받았어. 샴푸? 샴푸, 샴푸. 여행용 샴푸. 여러분 집에 왔고요. <laughs> 저기 앞, 앞동에 친한 언니가 산다고 했잖아요. 오늘 또 아이들끼리 놀다가 밥을 같이 먹자 해가지고 <laughs> 엄마가 싸주신 엘에이 갈비 있거든요. 이거랑 또 저기 언니 집에는 갈비탕이 있대요. <laughs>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와, 말렸다 진짜.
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음.
엄마 하이파이브.